유월의 첫날인 오늘도 서울 등 중부지방은 날이 잔뜩 흐렸는데요. 내일은 모처럼 만에 전국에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. 낮 동안에는 따가운 햇살이 비추면서 서울 등 중부지방의 기온도 삼십 도 가까이 올라 더워지겠습니다. 그래도 아직 대기 상층에는 차가운 공기가 맴돌고 있습니다. 해가 지면 금세 선선해지겠습니다. 목요일인 모레는 전국에서 또 비가 내릴 모양인데요. 특히 제주와 남해안 지방에서는 새벽부터 벼락과 돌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예상이 되고요. 비는 낮 동안 서울 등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이후로는 한동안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유월 초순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오후 강원 영서남부와 충북 북부 등 좁은 지역에서만 소나기 가능성이 있겠고요. 서울 등 전국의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십팔 도, 여수와 부산 십구 도로 오늘보다 높겠고요. 낮 최고기온도 오늘보다 높겠습니다. 서울 이십구 도, 광주 삼십 도, 대구 삼십일 도가 예상됩니다. 금요일 낮부터는 하늘이 다시 맑아지겠고요. 날이 개더라도 낮 기온은 이십오 도 안팎으로 예년 수준을 밑돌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